처럼 X축의 양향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다. 그럼 문제를 해석해 봅시다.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가의 크기가 아니라 각의 크기가 육십 도다. 그럼 첫 번째, 여기서 주어진 거는 바로 기울기. 결국 탄젠트 육십이. 결국 기울기 얼마다? 루트 삼이다 라는 게 주어진 거고요. 두 번째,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난다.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직선식을 구할 수 있으려면 두 점이 주어지든가 아니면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질 수밖에 없는데 앞에 기울기가 주어졌잖아 얘들아 벌써. 그럼 반드시 또 다른 한 점이라는 게 반드시 주어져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M이라는 점은 이분의 일 플러스 삼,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이 되겠지. 결국 이 사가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원하는 직선식은 y 마이너스 사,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루트 삼에 x 마이너스 이, 결과적으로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사의 형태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